안녕하세요. 게임아재예요. 짱구는 못말려 나와 박사의 여름방학의 새로운 트레일러가 제작사에서 공개한 이 게임을 즐기는 방법과 함께 공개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방법이 어떤 방법인지 알아보고 새로운 트레일러 또한 한글 자막으로 준비해봤어요. 짱구는 못말려 오랜 팬으로서 한글화가 꼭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이죠. 우선 트레일러 보고 올게요.
素晴らしい今日が来た。
いただきます。
夜は外に出ちゃダメよ。はい、おやすみなさい。
うわうわううん。イエーイ。うんうん。うわううん。うへいうへいうへい。うわ。オラはこれにするぞ。
おや、お伝えちゃんとできたね。
いただきマンモス。
今日はどんな生地ができた？
見て見て。
なかなかの生地だ。素晴らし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阿蘇防衛隊ファイヤーファイヤー。
いざ勝負。勝ち。フライングカッター。
進め。
신규 트레일러가 나왔다고 해서 혹시나 국내 출시 소식도 있나 찾아봤지만 없네요. 없어요.
아니요, 없어요.
제목이 여름방학인 만큼 출시일이 한 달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도 아직까지 소식이 없네요. 나의 여름방학 시리즈가 그래왔듯이 이번에도 애초에 내수용으로 기획되었다고 하네요. 그랬다가 생각보다 해외에서 반응이 좋아 해외판 출시도 고려 중이라고 하는데 고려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옮겨졌으면 좋겠어요. 현재는 일본만 7월 15일 출시가 확정된 상황이고 일반판은 6,580엔에 예약 특전으로 주제가와 체조음악 등을 다운받을 수 있는 OST 다운로드 ID 카드를 준다고 하네요. 프리미엄 박스판은 8,980엔이고 60페이지 분량의 비주얼 북과 액션 가면 그림 일기장, 그리고 특제 박스가 포함되어 있어요. 예약 특전은 일반판과 같은 OST 다운로드 ID 카드이고요. 액션 가면 그림 일기장이라니 이건 못 참는데. 한글화 출시 아직 기대하고 있어요.